서울 변두리 고시원 창문도 없는 삼 평 남짓한 방에 앉아 있으니 문득 웃음이 나왔습니다. 칠십팔 년을 살아오면서 이런 곳에 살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흔히들 말하죠. 나이 들면 자식들 품에 안겨 편안하게 여생을 보낸다고. 그게 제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제 이름은 김순자입니다. 올해 칠십팔 세, 우리 동네에서는 나이 많은 편도 아니에요. 요즘엔 팔십 대, 구십 대도 많으니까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저는 아들 집에서 살았습니다. 서울 외곽의 삼십이 평 아파트 손자, 손녀 둘과 며느리 아들과 함께요. 그런데 지금은 월세 삼십오만 원짜리 고시원에 혼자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말씀드릴게요. 오늘 또 특별한 일이 있었거든요. 제 인생은 평범했어요. 경상북도 시골에서 태어나 열아홉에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봉제 공장에서 일하다가 스물셋에 남편을 만나 결혼했고 슬하에 아들 둘을 두었습니다. 남편은 공장에서 기계를 다루는 일을 했어요. 월급이 넉넉하진 않았지만 아이들 먹이고 입히는 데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저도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나서는 다시 공장 일을 시작했어요. 우리 부부는 아이들 교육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둘 다 대학에 보냈고 큰아들은 회사원이 되었고 작은 아들은 공무원이 되었어요. 그때만 해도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몰라요. 남편은 열다섯 해 전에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 저는 육십삼 세였어요. 남편이 물려준 건 월남 푼돈과 시골 농가 한 채뿐이었지만 국민연금이 월 오십사만 원 나왔고 작은 아들이 매달 생활비를 보태줬기 때문에 혼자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다섯 해 전 큰아들이 제안을 했어요. 어머니 혼자 사시기 외로우실 텐데 우리 집에서 같이 살면 어떠세요? 아이들도 봐주시고 저희도 어머니 챙겨드리고. 처음엔 망설였어요. 내 공간이 있어야 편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며느리도 진심으로 원하는 것 같았고 손주들을 더 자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결국 동의했습니다. 그렇게 시골집을 정리하고 아들 내 집으로 들어갔어요. 처음엔 좋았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하고 뛰어와 안기는 것도 좋았고 혼자 밥 먹지 않아도 된다는 것도 좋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편한 점이 하나둘씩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둘 다 직장에 다녔기 때문에 집안일과 아이들 돌보는 것은 자연스럽게 제 몫이 되었어요. 처음엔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같이 살면서 도울 수 있는 일을 하는 건 당연하니까요. 점심도 챙겨 먹고 저녁도 해놓고 빨래도 개고. 집안일이 쉽진 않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하며 열심히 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며느리의 요구사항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처음엔 부탁이었던 것들이 나중엔 당연히 해야 할 일이 되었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현수 학원 데려다 주세요. 어머니, 내일은 제가 회식이 있어서 늦을 것 같아요. 아이들 저녁 잘 챙겨주세요. 어머니, 제 옷들 좀 세탁해 주시겠어요? 제 나이가 일흔을 훌쩍 넘었다는 사실은 잊혀진 것 같았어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팠지만 말하기가 민망했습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겠다고 들어온 건데 이제 와서 못하겠다고 하면 배은망덕한 사람이 될 것 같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들이 퇴근 후 들어오더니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어머니, 얘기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식탁에 마주 앉은 아들과 며느리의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사실 회사에서 문제가 좀 생겼어요. 팀장 자리에서 평사원으로 내려앉게 됐습니다. 아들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월급도 많이 깎이고 게다가 집값도 자꾸 오르고 아이들 교육비도 많이 들어가서 좀 힘들어졌어요. 며느리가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좀 생각해 봤는데 어머니께서 받으시는 연금으로는 생활비를 조금만 보태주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월 삼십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당시 제 연금은 오십사만 원이었고 작은 아들이 매달 이십만 원을 보태주고 있었으니 총 칠십사만 원의 수입이 있었습니다. 그중 삼십만 원을 내놓으라는 말이었어요. 처음엔 당연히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들내가 어려워졌는데 도울 수 있다면 돕는 게 부모 마음이니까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자 상황이 더 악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니, 사실 삼십만 원으로는 많이 부족해요. 새끼 음식에 난방비, 전기세, 어머니께서 쓰시는 것까지 다 합치면 오십만 원은 내셔야 할 것 같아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연금의 대부분을 내놓으라니 그럼 제게 남는 건 고작 이십사만 원뿐이었으니까요. 게다가 병원비와 약값도 있었습니다. 고혈압약과 관절염약을 정기적으로 복용하고 있었거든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조심스럽게 말하자 며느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어머니, 지금 저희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남편은 월급이 삭감됐고 애들은 자꾸 뭘 사달라고 하고 게다가 어머니까지 모시고 있는데 이 정도는 내셔야 하지 않을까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들이 힘든 상황에 처했다는 건 이해했지만 저도 제 노후를 위해 모아둔 돈이 있어야 했어요. 혹시 큰 병에 걸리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감도 있었고요. 다음 날 용기를 내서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엄마가 도울 수 있는 만큼은 돕고 싶은데 오십만 원은 좀 무리인 것 같구나. 사십만 원은 어떨까? 아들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사십만 원으로 하죠. 그렇게 매달 연금에서 사십만 원을 아들 내 통장에 넣어주기 시작했습니다. 남는 삼십사만 원으로는 제 용돈과 병원비, 약값을 해결해야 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특히 며느리의 태도가 냉랭해졌습니다. 어머니, 현수 방학인데 학원 데려다 주실 수 있으세요?
어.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은데. 무릎이 많이 아파서. 정말요? 그럼 제가 회사 빠져나와서 데려다 줘야 하는데. 어머니께서 집에 계시니까 이런 일 좀 도와주시면 좋을 텐데. 점점 죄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집안일을 돕지 못하면 며느리의 한숨소리가 커졌고 가끔은 우리 집에 같이 살자고 했을 때 이럴 줄 알았으면 이라는 말도 들려왔어요. 어느 날 저녁 손녀 유진이가 학교에서 가져온 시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할머니, 나 백 점 받았어. 기뻐하며 손녀를 안아주고 있는데 며느리가 들어왔어요. 유진아, 할머니한테 시험지 같은 거 보여주지 마. 할머니는 바쁘셔. 그 말에 유진이가 시험지를 황급히 거두어들였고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왜 손녀와의 소통마저 막으려 하는 걸까? 그때부터 아이들도 저를 피하는 것 같았어요. 결정적인 사건은 그로부터 두 달 후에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들과 며느리가 제 방으로 찾아왔어요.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아들의 표정이 무거웠습니다. 저희가 많이 생각해봤는데 현수가 고등학생이 되면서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해졌어요. 지금 현수가 거실 한쪽에서 자고 있잖아요. 그래서 말을 이어가지 못하는 아들 대신 며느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방을 현수에게 줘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니는 작은 방으로 옮기시면 어떨까요? 저희 집은 방이 세 개였습니다. 주인인 아들 부부가 쓰는 큰 방, 제가 쓰던 중간 크기의 방, 그리고 손녀 유진이가 쓰는 작은 방이요. 작은 방이라면 유진이는 어디서 자니? 유진이는 저희 방에서 자면 돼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렇게 되면 집에서 제 공간은 정말 좁아지게 될 텐데. 하지만 손주를 생각하면 양보해야 하나 싶기도 했어요. 알겠어요. 그렇게 하죠. 그날로 짐을 싸서 작은 방으로 옮겼습니다. 침대 대신 바닥에 요를 깔고 자야 했고 옷장도 없어서 짐 대부분은 상자에 넣어두었어요. 처음 며칠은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괜찮아질 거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끝이 아니었어요. 두 주 후 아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정말 말하기 어려운데 회사에서 상황이 더 안 좋아졌어요. 이러다간 직장을 잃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봤는데 어머니께서 다른 곳에서 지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아들네 집이라든지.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내가 지금 쫓겨나는 건가? 작은 아들네는 원룸이라 자리가 없을 텐데. 그러면 실버타운 같은 곳은 어떨까요? 어머니 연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을 텐데. 화가 났습니다. 지금까지 집안일도 도와주고 생활비도 보태주고 있는데 이제 와서 나가라니. 하지만 화를 내기보다는 진심을 알고 싶었어요. 정말로 내가 너희한테 부담이 그렇게 크니? 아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집이 좁아서 아이들 공부하는 데도 방해가 되고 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내와 어머니 사이의 긴장감이 아이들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제야 현실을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아들네 가정의 짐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알았다. 내가 나갈게. 그날 밤 모든 것을 정리하고 생각했습니다. 작은 아들에게 연락해봤지만 역시나 원룸이라 함께 살기는 어렵다고 했어요. 그렇다고 제 연금으로는 실버타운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결국 찾은 곳이 고시원이었어요. 보증금 몇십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창문도 없는 좁은 방이었지만 그래도 제 공간이라는 생각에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짐을 싸서 고시원으로 이사하던 날 손주들은 학교에 가고 없었고 며느리는 출근했다고 집에 없었습니다. 아들만 잠시 휴가를 내고 절 배웅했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아들의 미안해하는 모습에 오히려 제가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내가 낳고 기른 아들인데 이렇게 됐다고 미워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괜찮아. 엄마는 어디서든 잘 살 수 있어. 너희끼리 잘 지내. 그렇게 아들 집을 나와 고시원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방은 너무 좁았고 밤에는 옆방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잠을 이루기 어려웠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은 공용이라 불편했고 냉장고나 세탁기도 없어서 매번 밖에 나가야 했어요. 하지만 의외로 빨리 적응했습니다. 젊었을 때 더 열악한 환경에서도 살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오히려 제 공간이 생겼다는 사실에 안도감을 느꼈어요. 고시원 바로 앞에는 작은 공원이 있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이면 그곳에 나가 벤치에 앉아 햇볕을 쬐곤 했어요. 처음에는 혼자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공원에서 만난 또래 할머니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할머니도 여기 사세요? 처음 말을 건넨 것은 박 할머니였어요. 칠십팔 세 저와 똑같은 나이였습니다. 네, 근처 고시원에 살아요. 어머, 저도 고시원에 살아요. 혹시 민들레 고시원인가요? 맞아요. 저도 거기 살아요. 그렇게 우리는 금세 친구가 되었습니다. 박 할머니도 자식과의 갈등으로 집을 나와 고시원에 살게 되었다고 했어요. 그녀를 통해 다른 할머니들도 만나게 되었고 우리는 비슷한 처지에 있다는 이유로 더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 할머니는 특별했어요. 팔십이 세였지만 정말 활기차고 긍정적이었거든요. 김할머니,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게 나쁜 것만도 아니야. 오히려 자유롭잖아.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이 할머니의 말에 위안을 얻었습니다. 그녀 말대로였어요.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는 것, 그것도 행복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이 할머니가 제안을 했어요. 우리 노인정 한번 가보자. 거기 가면 점심도 공짜로 주고 프로그램도 많대. 처음엔 망설였지만 같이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세계를 만났어요. 노인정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요가, 댄스, 노래교실, 그림교실. 모두 무료였고 점심도 제공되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조금씩 참여하다 보니 정말 즐거워졌습니다. 특히 그림교실이 좋았어요. 젊었을 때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미술이었는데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금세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김할머니 그림 솜씨가 대단하시네요. 처음으로 완성한 풍경화를 보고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을 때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렇게 늦은 나이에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다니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고시원에서의 생활도 조금씩 익숙해졌어요. 빨래는 코인 세탁소에서 하고 식사는 주로 노인정이나 근처 복지관에서 해결했습니다. 남은 시간에는 그림을 그리거나 새로 사귄 친구들과 수다를 떨었어요. 한 가지 변화가 더 있었습니다. 제 통장에 돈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어요. 연금 오십사만 원에 작은 아들이 보내주는 이십만 원을 더해 칠십사만 원이었는데 고시원비 삼십오만 원과 식비, 의료비를 제외하고도 십만 원 정도는 항상 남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몸이 더 건강해진 것 같았습니다. 아들 내 집에 있을 때는 항상 피곤하고 무기력했는데 이제는 매일 공원을 산책하고 노인정에서 활동하다 보니 오히려 체력이 좋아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노인정에서 만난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제안을 하셨습니다. 김할머니 그림 솜씨가 정말 좋으시네요. 우리 복지관에서 하는 실버 작가 전시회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처음엔 부끄러워서 망설였지만 다른 할머니들의 격려로 용기를 내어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한 달 동안 정성껏 그림 다섯 점을 완성했어요. 모두 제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을 담은 그림이었습니다. 시골 고향의 풍경, 남편과의 첫 만남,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의 기쁨, 고시원에서 맞이한 첫 아침, 그리고 공원에서 새 친구들과 함께하는 모습. 그림을 그리면서 제 인생을 돌아보게 되었고 슬픔보다는 감사함이 더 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전시회 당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지역 신문에서도 취재를 왔고 제 그림 앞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할머니, 이 그림이 정말 감동적이에요. 할머니의 인생이 느껴져요. 한 젊은 여성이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내 인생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에게 전해졌다는 것이 정말 기뻤습니다. 놀랍게도 그날 제 그림 두 점이 팔렸어요. 각각 십만 원씩 총 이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제 손으로 제 재능으로 번 돈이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전시장에 들어서는 아들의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어머니. 아들이 부끄러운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소식을 우연히 지역 신문에서 봤어요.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놀랍게도 아들은 제 그림을 하나 사고 싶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미 다 팔린 상태였습니다. 괜찮아. 다음에 더 좋은 그림 그려줄게. 아들과 함께 찻집에 앉았습니다. 석 달 만의 만남이었어요. 어머니 잘 지내고 계세요?
응, 아주 잘 지내. 오히려 더 건강해진 것 같아. 정말 죄송합니다. 그때 상황이 다 지난 일이야. 지금은 오히려 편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서 좋아. 아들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어머니, 다시 오시면 안 될까요? 아이들도 할머니를 많이 그리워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간다는 것. 솔직히 두려웠어요. 아들아, 엄마는 지금이 좋아. 새 친구들도 생겼고 그림도 그리고 있고. 너희 가족도 지금이 더 편하지 않니? 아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보고 싶어요. 그럼 가끔 만나면 되지. 내가 초대할게. 우리 노인정에 와서 점심 한번 먹자. 그렇게 아들과 만남 이후 또 한 달이 지났습니다. 오늘 아침 그림교실 선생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어요. 김할머니, 좋은 소식이 있어요. 구청에서 하는 실버 작가 지원 프로그램에 할머니를 추천했는데 선정되셨어요. 매달 작은 지원금도 나오고 미술 재료도 지원받을 수 있대요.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칠십팔 세의 작가라니. 꿈만 같았어요. 지원금은 매달 십오만 원. 많은 돈은 아니지만 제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제 연금 오십사만 원에 작은 아들이 보내주는 이십만 원, 그리고 지원금 십오만 원까지 더해 매달 팔십구만 원의 수입이 생긴 거예요. 고시원비 삼십오만 원을 내고 나면 오십사만 원이 남았습니다. 식비는 대부분 노인정이나 복지관에서 해결했으니 이십만 원 정도면 충분했고 의료비로 십만 원 정도 썼어요. 그럼 매달 이십사만 원 정도가 저축되는 셈이었습니다. 작은 아들에게 전화했어요. 아들아, 엄마 좋은 소식이 있어. 내가 화가가 됐어. 전화기 너머로 아들의 놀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정말요? 그런데 화가라니. 무슨 일이에요? 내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 주자 아들이 감탄했어요. 와, 대단하세요. 그런데 고시원에서 계속 사시는 건 너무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까 말씀하신 이 할머니랑 같이 조그만 집 구해서 사는 건 어떠세요? 이 할머니와의 동거. 생각해보지 않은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에 들었어요. 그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다. 한번 이 할머니랑 얘기해 볼게. 그날 오후 이 할머니에게 아들의 제안을 말했습니다. 어머, 그거 좋은 생각인데. 나도 고시원이 좀 불편하다고 생각하던 참이었어. 우리 같이 살면 외롭지도 않고 좋을 것 같은데? 우리는 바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둘이서 월세 육십만 원 정도 하는 작은 투룸을 구하기로 했어요. 각자 삼십만 원씩 내면 고시원비와 비슷했거든요. 투룸이라면 각자의 방도 있고 부엌도 있어서 훨씬 편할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는 근처에서 좋은 집을 찾았어요. 월세 육십오만 원에 보증금 오백만 원짜리 작은 투룸이었습니다. 제 적금 삼백만 원과 이 할머니의 저축 이백만 원을 합쳐 보증금을 마련했어요. 이사하는 날 아들이 도와주겠다고 왔습니다. 큰아들이요. 함께 온 손주들이 저를 보자마자 뛰어와 안겼어요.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비록 함께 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가끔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 새 집으로 이사하고 나니 정말 천국 같았습니다. 고시원보다 훨씬 넓었고 창문도 있어서 햇빛이 들어왔어요. 부엌이 있어 간단한 요리도 할 수 있었고 화장실도 공용이 아닌 우리만의 공간이었습니다. 이 할머니와 저는 완벽한 룸메이트가 되었어요. 성격도 잘 맞았고 취향도 비슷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같이 공원을 산책하고 노인정에 가서 프로그램에 참여한 후 집에 돌아와 저녁을 함께 먹었어요. 집에서는 각자 자기 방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티비 볼 시간이 되면 거실에 모여 드라마를 함께 봤습니다. 이렇게 혼자가 아닌 둘이서 생활하니 외롭지도 않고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그림 그리는 것도 계속했습니다. 이제는 작은 방 한쪽에 제 그림 공간이 생겼어요. 이 할머니도 제가 그림 그리는 것을 보더니 관심을 보였고 저도 그녀에게 배운 것들을 알려주면서 함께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매달 구청에서 나오는 지원금 십오만 원과 미술 재료비 덕분에 더 좋은 물감과 캔버스를 살 수 있었어요. 그림 실력도 점점 늘어서 이제는 동네 카페에서 작은 전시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그림을 구매했던 젊은 여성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할머니, 제가 미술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 할머니 그림이 정말 특별해요. 순수하면서도 깊은 감성이 느껴져서요. 혹시 더 많은 작품을 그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아는 갤러리에서 할머니 개인전을 열어드리고 싶어요. 개인전이라니. 꿈만 같았습니다. 제가 이런 기회를 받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인가요? 내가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을까요? 네, 할머니. 할머니의 인생 이야기가 담긴 그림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거예요. 그렇게 저는 세 개월 동안 열심히 그림을 그렸습니다. 제 인생의 여정을 담은 그림 이십 점을 완성했어요. 아들 내 집에서 살던 시절 고시원으로 옮겨간 날, 새 친구들과의 만남, 이 할머니와 함께하는 생활. 모든 순간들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개인전 당일 작은 갤러리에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지역 신문뿐만 아니라 중앙 일간지에서도 취재를 왔고 심지어 작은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촬영을 왔습니다. 칠십팔 세의 화가 인생을 시작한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제 이야기가 방송된다고 했어요. 아들 가족들도 모두 왔습니다. 큰아들 내외와 손주들 그리고 작은 아들까지. 아들들의 얼굴에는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어요. 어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저희가 미처 몰랐던 어머니의 재능이. 큰아들이 미안한 듯 말했습니다.
괜찮아. 나도 몰랐던 걸. 이제 알게 된 것만도 감사해. 그날 제 그림 대부분이 팔렸어요. 작품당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씩 총 칠백만 원이라는 큰 돈을 벌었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이렇게 큰 돈을 한꺼번에 번 것이었어요. 갤러리 측에서는 여섯 개월 후에 두 번째 전시회를 열자고 제안했고 저는 기쁘게 수락했습니다. 그날 밤 이 할머니와 함께 소박한 파티를 열었어요. 작은 아들도 함께 했죠. 어머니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렇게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시다니. 잠시 침묵 후 작은 아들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형님네 집에서 나오신 것 후회는 없으세요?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 정말 후회가 없을까? 아니, 후회는 없어. 오히려 고맙게 생각해. 그 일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테니까. 정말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상처받고 서러웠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사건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아마 계속 아들 내 집에 있었다면 그저 늙어가기만 했을 거야. 하지만 지금은 매일이 새롭고 기대돼. 내일은 또 어떤 그림을 그릴까, 어떤 사람들을 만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게 됐으니까. 작은 아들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어머니. 아들아, 인생은 참 알 수 없는 것 같아. 나이가 들어서도 이렇게 새로운 시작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니? 그러니 너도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 그게 또 다른 기회가 될지 모르니까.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세 번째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동네 노인정에서 그림 선생님도 하고 있어요. 저처럼 늦은 나이에 그림을 시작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아졌거든요. 얼마 전에는 작은 적금도 들었습니다. 매달 삼십만 원씩 삼 년 만기로요. 그림 판매 수익과 지원금, 강사료까지 더해져서 이제는 경제적으로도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큰아들 가족과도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매주 일요일이면 그들이 저희 집에 와서 함께 식사를 해요. 며느리의 태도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머니 요즘 건강해 보이세요. 혹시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으세요? 글쎄, 매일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비결 아닐까? 나이가 들어도 설레는 일이 있다는 건 정말 큰 행복이야. 며느리의 눈빛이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저를 부담스러워했다면 이제는 존중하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얼마 전 특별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구청에서 시니어 문화 프로그램 자문위원으로 활동해달라는 거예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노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일을 돕는 겁니다. 김 할머니께서 보여주신 변화는 많은 어르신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그 경험을 나눠주세요. 처음 들었을 때는 부담스러웠지만 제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제이의 인생 찾기 프로그램은 큰 호응을 얻었어요. 저처럼 늦은 나이에 새로운 취미나 재능을 발견하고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어르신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할머니는 이제 뜨개질 강사가 되었어요. 평생 취미로만 하던 뜨개질이 이제는 그녀의 직업이 된 거죠. 그녀가 만든 작품들은 동네 장터에서 인기 상품이 되었고 요즘은 젊은 사람들에게 뜨개질을 가르치는 강좌도 열고 있습니다. 박 할머니는 반찬 만들기의 달인이 되었어요. 복지관에서 요리 수업을 시작했고 지금은 작은 반찬 가게까지 열게 되었습니다. 박 할머니표 총각김치는 동네에서 유명해졌어요. 우리 모두 인생의 황혼기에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제 일흔아홉 번째 생일이자 그림을 시작한 지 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들들과 손주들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이 모두 모여 축하해 주었어요. 생일 케이크 앞에서 소원을 빌 때 제 마음은 이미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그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매일을 살아갈 수 있기를 촛불을 불며 생각했어요. 일 년 전에 저는 절망에 빠져 있었는데 이제는 매일이 기대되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들 내 집에서 쫓겨난 것이 제 인생 최대의 행운이었다고 생각해요. 그 아픔이 없었다면 지금의 행복도 없었을 테니까요. 이제 저는 모든 어르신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인생은 언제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칠십팔 세에 새 출발한 제가 그 증거입니다. 용기를 내세요. 당신 안에 숨겨진 재능과 꿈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세상에 외롭고 힘든 어르신들 그리고 자식의 냉대로 상처받은 부모님들에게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망의 순간이 인생 최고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그리고 늦은 나이라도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것을. 오늘도 저는 행복합니다. 작은 투룸에서 친구와 함께 살며 매일 그림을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이 삶이 정말 감사해요. 제 방 벽에는 제가 그린 첫 번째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 창문 없는 고시원에서 맞이한 첫 아침의 모습이에요. 어둡고 좁은 공간 안에서도 한 줄기 빛이 새어 들어오는 모습을 그렸던 그림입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 한 줄기 빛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것을. 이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인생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을. 칠십팔 세에 시작된 제 인생 이막이 앞으로 얼마나 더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저도 무척 기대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눈치 보며 살지 않아도 된다는 것. 그것이 제가 얻은 가장 큰 자유이자 행복입니다. 어쩌면 제 인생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인지도 모르겠네요.